안녕하세요. 골팝입니다. 여기는 캐나다 토론토고요. 골팝은 이곳 캐나다에서 태어난 골프를 위한 브랜드입니다. 많은 분들이 골팝이 도대체 뭐야? 누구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골팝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팝의 정확한 full name은 golfpops, 대중의 골프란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골팝으로 불러주고 계십니다. 저는 이 골팝의 발행인 겸 디렉터 코치인 스테파노 송이라고 합니다. 골팝은 북미 유일의 골프 전문 뉴스진으로 오랜 동안 토론토 지티에이와 밴쿠버에서 한글판과 중국판으로 이렇게 발행이 된 오프라인 골프 매-, 전문 매체입니다. 그동안 골팝은 골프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누구나 쉽고 스마트하게 골프를 즐길 수 있는 심플한 기획을 가지고 캐나다 및 북미의 한인 골퍼들과 함께 동포사회의 문화적 교류를 위해서 다양한 골프 이벤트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젠 아쉽지만 오프라인 매체는 더 이상 발행되지 않고 지난해부터 온라인 매체와 함께 유튜브와 페이스북을 통해서 짬짬이 작은 정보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다양하고 많은 골프 이야기들을 영상에서 다 보여드리는 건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또한 오프라인 콘텐츠를 영상으로 무빙하는 작업들 역시 정말 아직은 익숙치 않, 익숙하지 않은 것 맞지 말입니다. 때문에 지난 일 년간은요, 주로 골프 스윙 및 equipment에 대한 정보 정도만 시범적으로 업로드해 드렸습니다. 올 시즌부터는요, 그동안 오프라인에서 보여주지, 보여주었던 컨텐츠 중에서 골퍼들의 다양한 관심사를 위주로 추리고 추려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던 캐나다 골프 소식과 힐링 생, 현지의 생활 연관된 힐링 골프도 오프라인을 신문에서와 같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골팝에서는요, 현재 운영 중인 이렇게 토론토 골프사랑 교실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로 기초부터 필드 레슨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말 수많은 학생들이 다녀가셨고요. 그 중에는 유학생 신분으로 오셨다가 골프를 배운 후 이미 아들, 딸을 낳고 캐나다에 정착해서 사시는 분들도 많고요. 여기서 골프를 시작해서 한국으로 돌아가셔서 골프 매니아가 되신 분들 중에서도 가끔 소식을 전해 듣고 있습니다. 차후에는요, 골프사랑 교실을 수강하신 분들이 골프와 함께하는 캐나다 정착 일기도 한번 다루어 볼까 합니다. 아마도 골프를 통해서 또 다른 캐나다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골팝에서는요, 신체적 그리고 지적 장애인들을 위한 골프 봉사도 계속 운영되고 있습니다. 골프가 장애인들에게 정신 발달과 재활 스포츠로서 효과가 훌륭하다는 것은 이미 입증된 힐링 스포츠입니다. 자녀분들이나 또는 주위에 신체적 그리고 지적 장애인이 있다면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얼마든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골팝에서는요, 지난 구월 캐나다 오로라에서 열린 LPGA 캐나디안 오픈 경기를 직접 취재하면서 챔피언 고진영 선수와 함께 유명 선수들과 인터뷰 및 경기 영상을 보다 빠르게 그리고 생생하게 업로드 해드렸습니다. 올 시즌에도요, 역시 오는 유월 세계 백 대 코스 중에 하나인 토론토의 샌 조지 골프 코스에서 열리는 피지에이 알비씨 캐나디안 오픈도 생생하게 경기 소식과 함께 선수들의 경기 장면을 담아드릴 예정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앞으로 골팝에서는요, 지난 오프라인 매체에서 보여드렸던 가능하면 그대로를 최대한 영상에 담아서 그리고 한국에서 담아내지 못한 빠르고 새로운 골프 정보와 캐나다 골팝 라이프를 통해서 소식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골팝은 이제 매주 이 회 목요일과 월요일, 월요일과 목요일 멋진 골프 세상과 함께 힐링 골프로 찾아올 예정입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골팝이었습니다.